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다이소TV의 김진철 소장입니다. 오늘은 광교 생활권에 위치한 통건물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큰 대로변을 물고 있으며 아주대학교, 아주대병원, 또한 광교에 위치한 갤러리아, 백화점 등 생활 인프라가 너무나 너무나 완벽하게 있으며 신분당선 광교중앙역을 품고 있는 위치입니다. 또한 주인세대 즉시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네, 딱 입주할 수 있도록 다 비워놨습니다. 또한 향후 인동선 아주대역까지 품은 더블 역세권입니다. 오늘 주인공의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 가시죠! 건물 전면부에서 바라본 현장입니다. 강대로변을 품고 있으며 건물 앞쪽엔 광역버스 승강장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주인공의 건물 전면부 얼굴입니다. 1층 상가 점포 2개, 2층 커피 전문점, 3층은 3룸 2가구, 4층도 3룸 2가구, 5층은 주인 세대 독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건물 후면부에서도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인공의 얼굴입니다. 외부는 대리석 마감으로 컨디션 우수하며 앞쪽 뒤쪽 양도로를 품고 있습니다. 생활권이 아주 편리하고 접근성이 용이하여 임차 수요도 풍부하며 안정성을 유지하고 있는 위치입니다. 다음은 멋진 주인 세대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매물 개요 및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79평, 연면적 179평, 건축연도는 2014년도, 용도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도로관계는 50m, 10m 앞뒤 도로 접해 있습니다. 승강기는 있습니다. 주차는 법정 자주식 7대 가능합니다. 융자는 없습니다. 총 보증금이 6억 3,500만원, 총 월수입이 546만원, 그 주인 세대는 별도입니다. 매매 가격은 21억원, 실인수가가 14억 6,500만원입니다. 실입주금입니다. 만약 입주를 원치 않을 경우 주인 세대를 전세나 반전세, 월세로 임대 변경 시 월수입도 상승되며 인수가도 하락됩니다. 참고 바라겠습니다. 구독은 필수입니다. 더 많은 매물 정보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